오 번을 볼게요. 예제 오 번. 예제, 예제 오 번이에요. 전체 집합 U가 십 이하 자연수죠. 십 이하 자연수니까 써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어, 처음은 쉬워요. 일 번. 아, 일 번이 아니구나. A가 뭐래? 이 중에서. U의 부분집합 A, B, C가 있거든요. A가 무슨 수래요? 홀수야, 홀수. 어. 일, 삼, 이거 써보는 거야. 칠, 구. 아래다 B 쓸게요. B가 뭐래요? 소수야, 소수. 소수가 뭐예요? 약수가 두 개밖에 없는, 그죠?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밖에 없는 자연수를 소수라 부르죠. 맞아요? 음. 그 뭐죠? 이, 삼, 오, 칠까지죠? 소수. 어, 프라임 넘버라 부르는. C가, C가 뭐래요? 이십의 약수래요. 자, 불러봐. 이십의 약수 시작. 일은 모든 수 약수 이, 사, 오, 이십. 그쵸? 이, 뭐, 없네? 끝인데? 맞죠? 일부터 십 사이에서만 쓰는 거니까. <clears throat> A가 홀수고요. B가 소수, C는 이십의 약수. 어디? 전체 집합 중에서. 맞죠? 간다 얘들아! 간다! 간다! 화이팅 얘들아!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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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교집합 B가 뭐예요? A, B 공통 부분이죠? 공통 맞아? 교집합, 공통! 교집합, 공통. 삼하고 오하고 칠이죠. 맞아요? 이해돼요? 이 번은 뭐죠? B 합 C. 야, B C 합하래요. B C 합하래요. B C 합하래? 오케이? 합한다는 말 무슨 말이야? 다 긁어 모아준다 이거죠? 아니? 자, 그럼 일, B C 앞에 일, 이, 삼, 어? 사, 어, 맞아? 오, 칠 맞아? 맞아? 어, 맞아? 오케이, 맞아. 삼 번. A 여집합 교C. 야, A complement하고 C를 교집합하라 했는데? 맞아요. 자, 한번 A complement 볼게요. 잘 봐. 잘 봐. A 바깥 부분 누구야? A 바깥, 야, 어, 그래. 홀수의 반대는 짝수 아니냐? 어, 짝수. 이, 싫어. 나는 짝수라 할래, 그냥. 왜? 귀찮으니까. 너희들 문제 풀 때 서술형 이렇게 하면 안 돼요? <laughs> 알았죠? 어, 안 돼. 나는 귀찮으니까. C가 뭐죠? 일, 이, 사, 오, 십이죠? 맞니? 그럼 뭐야? 일, 이, 사, 오, 십이면서 동시에 뭐인 거? 짝수인 게 누구겠어요? 이, 사, 십. 맞니? 됐어? <clears throat> 알겠습니까? 그렇습니다.
오에 삼 번 해보세요. 오에 삼 번. 시간 주겠습니다. 서연아, 오빠 집에 왔어요? 이 자식이 왜 안 놀러와? 이 자식 안 되겠네. 전화 한번 해야 되겠네. 그림을 그리는 게 제일 좋아요. 벤 다이어그램. 집합을 이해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런 거예요. 이 칠판이 다 맛이 갔나 보다. 이제 글씨가 안 써진다.
물에 안 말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?
그러기도 하고 이게 너희들보다 나이가 많아요. 니들 몇 년생이죠?
사는데
어? 영사 년생? 얘가 음, 내가 알기로는 구십구 년도 이전의 거예요. 구십구 년도인 건지 구십구 년도 이전 건지 모르겠어. 어.
유사하긴 해요.
그러니까 내가 산 것도 아니니까. 어. 내가 얘를 본 적은 이천육 년도 처음 봤어요. 아, 칠 년도인가? <clears throat> 근데 그 전부터 있었던, 어, 거였어요. 대단하죠?
와,
<laughs> X bar X는 십 미만 자연수. 자, 일, 이, 삼. 자, 힘들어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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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일부터 구까지죠. 화이팅. 두 부분집합 A, B가 있는데 교집합이 뭐래요? 삼과 팔이야. 그쵸. 그 다음에 B에서 A 뺀 거 기억나죠? 어딘지? 자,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잘 이해해 주세요. 그 다음에 A complement 교집합, B complement는 이, 칠인데, 자, 집합 A 구하래죠? 맞니? 구했니? 희윤아 구했어요?
아, 구해, 구했어요? 이거 A. 어? 구했어. 왜 니만 구하는 거야? 어? <laughs> 왜 니만 구하는 거야? 솔루션! 자, 벤 다이어그램. 전체 집합이 있죠. 이렇게 그려보는 거야. 제일 쉬워, 이렇게 하는 게. 음. 집합 A가 있고요. 집합 B가 있죠. 맞아요? 보고 있나요? 교집합이 누구누구래요? 삼, 팔이래. 그래서 삼, 팔 써보는 거야, 이렇게. 됐어? 자, 어, 희윤아, B 빼기 A가 어디겠어? B 빼기 A가 여기서, 이 그림에서 어디야? B 빼기 A가. 얘들아, 아까 잘 봐, 잘 봐, 얘들아, 잘 봐, 잘 봐. A 빼기 B야, B가, A 빼기 B가 바로 여기였죠, 그거든. 어? A에서, A에서 B를 확 빼봐. 이거잖아. 맞아? 이게 A 빼기 B라고. 그럼 반대로 B 빼기 A는 뭐겠어? 이게 B 빼기 A라고. 알았어요? 맞아? 얘가 A 빼기 B, 얘가 B 빼기 A. 됐어? 그래서 얘를 다른 말로 순수 A라고 부르기도 해요. 순수 A. 왜냐면 A긴 A인데 B가 섞이지 않은 순수 A. A 빼기 B를 순수 A라 부르기도 한다고? 얘는 순수 뭐겠어? 순수 B. 알았죠? 됐어요? 음. 자, 그 B 빼기 A가 어디야? 여기가 B 빼기 A라고 알았어요? 어? 이거야. 얘가 여기로 오는 거야. 알았지? 여기 누구누구? 일, 사? 일, 사, 구야. 알았지? 맞아. 그 다음에 이게 어디예요? <clears throat> A도 아니고 B도 아니야. 어디야? A도 아니야. 그리고 B도 아니야. 어디겠어? A, B의 바깥쪽이겠죠? 다시 한번. 논리가 뭔지 알겠죠? A가 아니야. 그리고 B가 아니야. 그럼 A, B 바깥쪽이라고 누구누구? 이와 칠 있어요. 음. 그러면은 그쵸? 일부터 구까지 해서 이거 제외한 나머지 게 A가 되겠죠? 불러. 시작. 일 있죠? 이, 삼, 사, 오, 육 맞아? 칠, 팔, 구 맞아. 오케이. 이렇게 자연스럽게 집합 A가 형성된다 이거죠. 음. 따라서 집합 A는 <clears throat> 뭐니? 삼, 오, 육, 팔. 됐어요? 알겠습니까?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육 번 보세요. 포함관계를 보겠습니다. 포함관계를 보겠습니다. 랄랄랄랄랄랄랄랄라. 화이팅!
예제 육 번. 그래. 어, 어, 좀 원샷 해. 원샷. 원샷. 그, 나름 아침이니까, 나름 뭐 커피나 이런, 요즘에 그 주시 되게 유, 유행하더라. 아, 요즘 유행이 아니죠. 어. 우리 고딩, 어, 중고딩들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는 주시. 어. 정말 싸더만. 주시 많이 먹어요? 안 먹어요? 그 펄도 막 들어가잖아. 그지? 뭐 밀크티 해가지고. 주시 많이 안 들어갔어요?
가까운 데 없어가지고.
그 유난히 이거 좋아하는 애들이, 애들 이제 있어요. 뭐 고일 누나들, 어? 고이 형들 있어요. 음. 올 때마다 주시를 사와. 가끔 내 것도 하나 사와. 어. 내가 사, 내가 산 게 아니라 이제 애들 그 사람 수 맞춰서 사다가 한 개 남았대. 남아서 나중에. 음. 주시. <clears throat> 주시. <clears throat> 화이팅! 힘내자 얘들아. 예제 육 보겠습니다. 전체 집합 U에 두 부분 집합 A, B가 있거든. 음. 근데 A가 B의 부분 집합이래. 아까 이거 기억나죠? 어떤 그림이죠? <clears throat> 그림 그려보자. 음. 이 그림을 뭐라 불러요? 이 그림 뭐라 불러요? 이 그림을 뭐라 부르죠? 벤 다이어그램. 아, 미안해. A가 B에 속해 있대요. A가 있는데, 맞죠? B가 A를 포함한대요. 됐어요? 이런 거죠? 어, 일 번. 아까 우리 했어. 기역. A 교집합 B가 A다. 맞는 말인가요? 맞는 말이죠? A가 B 안에 속 있잖아. 그러니까 A와 B의 공통은 A가 맞죠? 어. 이거는 뭐 개념이자, 음, A 합 B는 보세요. A가 있죠? B를 합하죠? A에다 B를 합하죠? 누가 되죠? B가 되죠? 음, 어렵지 않습니다. 니은도 맞는 말이야. 디귿을 볼게요. 야, B에서 A 뺀 걸 공집합이다? 야, B 전체에서 A, 이 속만 속 빼봐. 그 달걀, 달걀 있잖아. 흰자, 노른자, 그죠? 계란 후라이, 많이? 에그 후라이. 그렇잖아. 여기서 전체 B에서 노른자를 빼봐. 흰자만 남잖아. 공집합이 아니거든. 이해돼? 어.
갑자기 배고프죠? 먹는 얘기하니까. 음. 리을 보겠습니다. 리을. A에서 B를 뺀 거에 여집합은 U다? 휘훈아, A 빼기 B가 뭐겠어? 어, 너의 주관을 얘기하면 돼요. 틀려도 괜찮아. A에서 B를 확 뺐어. 뭐가 되죠? 아니, A 빼기 B. 요 조만한 A에서 B를 확 뺐어. 그럼 남는 게 있어, 없어? 없어. 차집합은 앞에 집합에서 남는 거를 의미하는 거야. 알았지? A에서 B를 뺐죠? 맞아? 뺀 다음에 요 A에 남은 거를 말하는 건데 A가 쪼만하잖아. 여기서 A보다 큰 이 새끼를 빼잖아. A 남는 게 있다 없다? 없잖아. 공집합이죠? 공집합인데 이 새끼의 여집합이잖아. 공집합의 여집합 뭐죠? 전체인 거 알고 있어요? 어. 기역과 니은과 리을이거든. 됐어요? <clears throat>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육에서 한번 보세요. 육에서 한 번. 육에서 한번 보세요. 야, 너무 시끄럽다, 이거. 아. 육에서 한번 해보세요.